12.3 내란 사태가 발생한 지도 벌써 5개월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한국 사회는 안정을 찾지 못하고 있는 상태이죠. 내란 세력들은 자신들의 왜곡된 정치적 행위를 정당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책임을 져야 할 이들은 아직도 법적인 책임이나 사회적 책임을 지지 않은 상태에서 정치적 이익만을 추구하고 있는 상태인 것이죠. 물론 저는 새로운 정권이 들었으면 많은 부분 한국 사회의 이러한 불안 문제들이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내란과 같은 극단적인 사회적 현상에도 불구하고 옳고 그름의 문제나 불법과 불의의 문제가 제대로 정리되지 못하는 것을 보면서 현대사회 복잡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복잡한 체계와 구조 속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사회적 문제나 혹은 공적 영역에서의 문제를 판단할 때 그 복잡한 구조와 체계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기독교 윤리는 많은 부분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2000년 전 사회와 지금의 사회는 근본적으로 그 환경이 달라진 것이죠. 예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실 때에는 비교적 단순한 사회적 체제 속에서 그 말씀이 적용될 수 있도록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성경이 처음 기록되었 당시에 예수의 말씀을 기반으로 하는 윤리적 가르침은 비교적 단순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교부 시대에도 알렉산드리아 학파와 함께 성경의 해석을 주도하였던 안티오키아 학파 같은 경우에는 주로 문자적인 성서 해석을 기반으로 예수의 말씀을 그대로 지켜나가는 윤리적 가르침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였습니다. 적어도 5세기까지 기독교 윤리라고 하는 것은 성서를 문자적으로 이해하고 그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적용하는 방식이 유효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때로부터 무려 1500년, 성경이 기록될 당시로부터 2000년이 지난 오늘날 관점 속에서 예수의 가르침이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문자주의에 기반해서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기독교 윤리의 발전에 전혀 도움이 되지가 않습니다. 근대사회 등장 이후 다른 어떤 사회적 영역보다 더 복잡해지고 전문성을 요구하게 된 경제적 영역의 문제는 더욱 교회가 쉽게 판단 내릴 수 없게 되어져 버린 것이죠. 그만큼 현대 경제 혹은 경제체계라고 하는 것이 일반인들이 쉽게 이해할 수 없는 방식대로 발전해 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의 입장에서 쉽사리 경제적 윤리를 정립한다라고 하는 것이 쉽지 않은 세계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문제는 이러한 복잡한 사회적 체계로 인해서 한국 교회 내에서 좋지 못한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종교적 가치를 가지고 경제적 문제를 단순하게 접근하는 방식인 것이죠. 주로 근본주의적 성향을 가지고 있는 이들은 성경의 가르침을 주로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현대사회나 경제적 문제를 단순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경우 오히려 성경의 가르침을 왜곡하거나 우리의 삶을 성경의 가르침과는 정반대로 이끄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또 다른 문제는 우리 앞에 있는 사회적이고 경제적인 문제를 외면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의 가르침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한국교회에서 왜 유독 경제적 영역에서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외면하고 있을까요? 어쩌면 과거 한국교회가 개발 이데올로기를 종교적으로 정당화하면서 그저 돈 많이 벌고 그것을 가지고 교회가 발전, 교회가 성장하기만 하면 된다라고 하는 단순한 논리를 경제윤리의 전부인 것처럼 적용해 왔는지도 모르죠. 사회적 영역에서 돈을 어떤 식으로 벌든 결국 종교적 영역에서 그 돈이 사용되어지면 다 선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이다 라고 하는 논리가 전제되어 있는 것이죠. 경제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왜곡된 경제 윤리를 기반으로 기복주의적 번영신학이 형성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과거 한국의 기복주의적 번영신학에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교회 성장이었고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교회 성장은 결국 돈의 문제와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교회가 헌금이나 십일조와 같이 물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언급하거나 그것에 대해서 왜곡된 가르침을 전달함으로써 교회에 많은 자본이 집중되었던 것이 부끄러운 우리의 현실이었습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 두 주에 걸쳐서 야고보서 5장에 있는 경제윤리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야고보서 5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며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의 재물을 쌓았도다. 야고보서 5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은 부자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한국교회에서 그렇게 자주 인용되지 않는 말씀이죠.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시는 하나님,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기를 바란다 라고 하는 말씀들은 정말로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서 한국교회에서 너무나 자주 인용되고 또한 설교되어지는데요. 이에 반해서 이 부자에 대한 경고를 담고 있는 야고보서 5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은 설교 시간에 참 듣기 쉽지 않습니다. 부에 대해서, 특히 부자가 되는 것에 대해서 비판하거나 혹은 경고하고 있는 말씀을 설교를 한다면 대형교회나 초대형교회의 출발점이 되는 헌금 자체가 교회에 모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깝지 않습니까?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그것을 현실 속에서 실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어떤 말씀이 교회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지에 따라서 특정한 말씀을 강조하고 특정한 말씀은 마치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침묵하는 우리의 현실은 한국교회의 왜곡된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이죠. 한국의 근본주의 대형교회들이 잘 인용하지 않아서 그렇지 성경에는 부요함에 대해서 경고하는 말씀이나 부자들에 대해서 비판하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그 대표적인 경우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좀 더 정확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1절에서 3절의 말씀은 분명 부유한 자들의 그 부에 대해서 경고하며 비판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죠. 그런데 5장 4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 부가 어떻게 형성되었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5장 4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성경이 기록될 당시 이스라엘 공동체는 농경 문화 속에서 생활했었습니다. 농사를 짓고 그 농사의 대가를 가지고 자신들의 삶을 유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농경 문화의 핵심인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사회 구성원들과 비교해 봤을 때 절대적으로 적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기본적으로 부를 가지고 있거나 힘을 가지고 있거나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 더 많은 땅을, 더 많은 농토를 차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농경문화라고 하는 것이 농사를 짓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환경인데요. 소수의 사람들이 농토를 독점하다 보면 땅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농노와 같이 노예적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성경에서 삯꾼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들은 땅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농사를 짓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이들을 지칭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문제는 1절에서 3절에 언급되어 있는 부유한 자들의 이 부라고 하는 것이 그들이 열심히 일해서 정당하게 얻은 부가 아니라 자신을 대신해서 자신의 땅에서 농사를 지었던 이들에게 마땅히 돌아가야 될 삯을 가로채면서 착취했기 때문에 형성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2000년 전 계급 구조 속에서 부라고 하는 것을 특별한 계급이나 사람들만이 축적할 수 있는 왜곡된 사회적 구조가 전제되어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비판하고 있는 부는 불의한 방식으로 축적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불의한 방식이란 노동한 이들에게 올바른 대가가 돌아가지 않은 상태에서 그 노동을 착취해서 얻은 방식인 것이죠. 우리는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기본적인 기독교 경제윤리를 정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돈을 벌었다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돈을 버는 과정 자체가 정당해야 하는 것이죠.
내가 나의 노동의 대가로 돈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내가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아니 누군가의 노동의 대가로서 부를 축적했다면 그리스도인들은 타인의 노동의 대가에 대하여 정당한 임금이나 삯을 지불했는지에 대하여 고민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헌금의 문제에서도 동일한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 헌금을 많이 했다 하지 않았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드리는 그 헌금이 정당하냐 불의하냐의 문제에 한국 교회는 좀 더 집중해야 합니다. 물론 근대적 경제체제 속에서 헌금이 정당하냐 불의하냐를 결정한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성경이 기록될 당시에 고대적 농경문화나 중세 봉건제 사회 같은 영지를 기반으로 하는 경제체제에서는 돈을 버는 사람과 돈을 쓰는 사람이 동일합니다. 그가 정당하게 돈을 벌었다면 그가 쓰는 돈 역시도 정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러한 환경 속에서는 헌금 역시도 그 헌금이 불의하냐 정당하냐의 문제는 그가 어떤 방식으로 돈을 벌었느냐를 살펴보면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근대 사회 속에서의 경제 문제는 보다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돈을 버는 사람과 돈을 쓰는 사람이 다르기 때문이죠. 성도들이 직접 내는 헌금이 불의하냐 정의로우냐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교회는 성도들이 그 돈을 정당하게 벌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야 하는 것이죠. 개인적 차원에서 교회는 성도들에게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통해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가르쳐야 합니다. 그것이 개인적 차원에서의 기독교 경제 윤리의 출발점인 것이죠. 그러나 경제체제 자체가 사회적으로 왜곡되어 있다면 아무리 내가 정당하게 일을 하고 그 대가를 받았다 할지라도 그 돈은 정당할 수가 없는 것이죠. 과거 한국 사회가 군사 독재 속에서 개발 이데올로기에 따라 성장할 때에 많은 이들이 열심히 일했습니다. 하지만 동일한 노동의 대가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들은 재벌이 되고 어떤 이들은 열심히 일해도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것이 한국의 왜곡된 경제 구조였습니다. 그러한 환경 속에서 단순히 열심히 일해서 대가를 얻었다고 해서 그것이 정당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드리는 헌금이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라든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는 식으로 말을 하기 전에 교회는 그 사회가 정당한 방식으로 대가를 지불하고 있는지, 즉 사회 윤리적 측면에서 경제 구조가 올바르게 돌아가고 있는지, 형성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이 그 헌금을 드릴 때에 자신의 노동의 대가에 정당함을 느낄 수 있을 정도는 교회가 사회나 경제의 문제에 대한 분명한 윤리적 기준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과거 한국 교회가 그런 윤리적 기준이 없는 상태에서 그저 헌금만 내면 그 어떤 방식으로 돈을 벌든 그것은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라고 정당화해 왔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어느 순간부터 재벌이 되어버린 것이죠. 한국 사회에서 교회의 성공과 목회의 성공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교회가 재벌처럼 돈과 성도들을 모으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결국 재벌이 된 교회가 성공 모델이 되어버린 것이죠. 하지만 그렇게 재벌이 된 교회는 결국 왜곡된 헌금에 대한 가르침과 경제윤리에 대한 무시 혹은 외면을 통해서 성장해왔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가 12.3 내란으로 인해서 혼란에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혼란을 기독교 극우 세력들이 부추기고 있고요. 오히려 더 혼란을 심화시키고 있는 것이죠. 혹자들은 공적 영역에서 부정적 영향력을 미치는 극우 세력들은 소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저도 그것에 동의합니다. 전체 기독교인 중에 2% 내지 3%만이 공적 영역에서 부정적 행위를 하고 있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이들이 공적 영역에서 때로는 폭력적으로, 때로는 퇴행적인 행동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들을 지원하고 있는 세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숨기려고 하지만 한국의 근본주의 대형 교회들이 자신들의 이권과 이해관계를 지키기 위해서 극우들을 뒤에서 경제적으로 돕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비밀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재벌이 된 교회가 자신들의 이권과 이해관계를 지키기 위해서 정치 세력을 키우고 그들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들이 성장해 어떤 방식이 무엇인가요? 그렇습니다. 경제적 영역에서 그 어떤 방식으로 돈을 벌든 헌금만 열심히 하면 그 돈을 하나님께서 다 받으신다는 방식으로 그것을 정당화해 왔기 때문이죠. 그러나 재벌로 대표되어지는 한국의 경제 체제는 결코 정당하지도 윤리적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정당하지 못한 방식으로 번 돈을 하나님께 드렸다고 해서 그 헌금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기뻐하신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복잡한 경제 윤리를 정립하는 것이 어렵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교회는 개인적 영역에서 열심히 일해서 정당하게 대가를 받을 것을 가르쳐야 하는 것이고, 사회적 영역에서 그 사회 구성원들이 인정할 수 있을 만큼 정당한 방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에 대하여 살펴봐야 하는 것이죠. 그런 고민이 없는 상태에서 헌금 자체를 우상화하거나 헌금을 모으는 것이 교회의 존재 이유처럼 왜곡된 인식을 가진다면 그 헌금은 결코 정당한 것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헌금이 교회에 많이 모일수록 그 헌금은 불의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국 교회가 직면하고 있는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정치적 영역에서는 극우 기독교 세력의 부상이고요. 사회적 영역에서는 시민사회 영역으로부터의 신뢰를 상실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현상은 결국 하나의 본질적 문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재벌이 된 교회가 불의한 돈을 헌금이라고 하는 방식으로 정당화하면서 왜곡된 목회를 성공이란 이름으로 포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이라도 한국 교회는 재벌이 된 교회를 비판하며 불의한 헌금에 대하여 기독교 윤리적 측면에서 비판하며 이를 바르게 잡기 위하여 노력해야 합니다. 작년 인구 통계를 보면 개신교 인구가 12에서 13% 정도밖에 되지 않는 현실입니다. 30년 동안 거의 절반이 줄어들었는데요. 앞으로 10년 동안은 한국교회의 몰락 현상, 양적인 측면에서의 몰락 현상은 더욱 가속될 것입니다. 그 문제의 핵심에 결국에는 재벌이 된 교회와 불의한 돈을 헌금이란 이름으로 정당화하는 좋지 못한 교회 전통이 깔려져 있는 것이죠. 지금이라도 재벌이 된 교회의 문제에 대하여 비판적 인식을 가지고 이를 바로잡기 위하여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은 올바른 경제 윤리를 정립하는 것이고요. 그 경제 윤리 위에서 우리의 헌금에 대해서 올바른 생각들을 정립을 해야 됩니다. 다 기도하겠습니다.